최악의 호흡을 하는 동물. 그것은 바로 인간이다. 오늘날 인구의 사십 퍼센트가 만성 코막힘으로 고생하고 있다. 또 우리의 절반 정도는 입으로 호흡을 하는 버릇이 있는데 여성과 아이들에게 특히 많이 나타난다. 원인은 여러 가지다. 건조한 공기, 스트레스, 염증, 알레르기, 환경오염의 각종 약물까지. 게다가 인간 두개골의 앞쪽이 날로 위축되고 있다. 그렇다면 성기능과 코와는 어떤 관련이 있을까?
밝혀진 바에 따르면 코는 발기성 조직으로 덮여 있다. 즉, 코는 발기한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섹스를 생각만 해도 코피가 터져 숨쉬기가 곤란해지고 걷잡을 수 없이 재채기가 나오는데 이것은 허니문 비염이라고 불리는 불편 증상이다. 성적 흥분이 약해지고 발기 조직이 허약해지면 코도 그렇게 된다. 코가 다른 어떤 기관보다도 성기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 하나가 흥분하면 다른 것도 반응한다. 코 발기 조직이 건강 상태를 반영하는 것이다. 코 호흡만으로도 산화질소를 여섯 배나 증가시킬 수 있는데 이는 우리가 입으로만 호흡하는 것보다 약 십팔 퍼센트 더 많은 산소를 흡수할 수 있는 이유 중 하나다. 코 호흡을 통해서 산화질소를 크게 증가시키면 큰 이점이 있다. 산화질소는 혈액순환을 왕성하게 하고 세포의 산소를 전달하는 데 필수적인 구실을 하는 분자다. 면역기능과 체중, 혈액순환, 기분, 성기능 등은 모두 체내 산화질소의 양에 크게 영향받을 수 있다. 바이아그라라는 상표명으로 알려진 발기부전 치료제 실데나필은 혈류 속으로 산화질소를 방출해 성기능의 모세혈관을 열어주는 작용을 한다. 즉, 코호흡을 잘하는 것만으로도 발기부전 치료제를 먹는 효과가 있다는 것이다. 성기능을 향상시키고 싶다면 바로 코호흡을 하라.